현재 미국발 반도체 과학법의 압박이 더욱더 거세지는 모양새로 발전하고 있는데요. 미국이 이제 관련 국가들을 거의 모두 수출 통제를 시키는 국면으로 통보를 했으며 최근에는 한국도 반도체 장비 수출을 전격 금지시키겠다는 단계까지 돌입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현재 이러한 국면을 무조건 해결해야만 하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나 글로벌 반도체 업체들은 이제 사실상 중국 시장에 더 이상 투자할 수 없게 되었으며 중국을 떠나야 하는 상황이며 바이든 정부에 의해 미국으로 가야만 하는 반강제적 위치에 놓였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 글로벌 업체들은 미국이 아닌 오히려 한국행을 선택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미국의 상무부 지나 러몬도 장관이 대만의 칠조 원짜리 반도체 장비 업체를 가로챘다며 방송에 나와 자랑했습니다만 정작 글로벌 업체들은 한국행을 일 초도 망설이지 않았다는데 이에 중국은 물론 미국조차 당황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은 한국과 대만, 일본 중에서도 단연 한국행을 고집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물론이고 일본도 당황스러운 것이 일본은 최첨단 반도체 소재와 장비를 대거 공급하는 국가이며 미국이 반도체 과학법으로 보조금 등을 칠십조 원까지 지급하자 일본도 오십조 원 이상을 투입하기로 했고 삿포로에 라피더스 반도체 연합을 결성하는 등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려고 하던 차였습니다. 그러나 정작 미국의 반도체 과학법과는 상관없는 한국행 러시에 김이 크게 새버린 상황이 되었는데요. 현재 중국에서는 어떠한 상황이며 이러한 일들이 왜 일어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자 중국은 신핑 주석 사면임이 만장일치로 통과되면서 신중국 건국 이후 첫 사면임 주석이 됐습니다. 신핑 사면임은 천구백사십구 년 이후 처음 있는 일임과 동시에 철권 통치가 가능해져 절대 권력이라는 말이 나오며 이런 식으로 종신 독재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도 일각에서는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탄탄대로인 것 같은 신핑 주석의 만장일치 사면임은 엄청난 난관이 있다는 홍콩 매체 보도가 나왔습니다. 홍콩 에스엠피는 미국과의 경쟁 고조, 대만 분쟁, 빠른 인구 고령화에 대한 우려를 잠재워야 한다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러한 부담감 때문인지 국가 부주석을 상하이방 출신인 한정으로 선출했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이번 중국 정치국원 구성은 신핑의 태자당 일색이며 공천당의 리커창이 나가고 상하이방은 외면되면서 한정의 정치 인생도 끝날 걸로 보였는데 국가 부주석으로 앉히는 의외의 상황도 연출됐다는 겁니다. 물론 국가 부주석은 부통령과 같이 이름만 있는 자리로 큰 역할과 권력 없이 두드러지는 자리는 아닙니다만 태자당으로 모두 그 권력을 채운다면 그만큼 더 많은 책임감이 뒤따르니 부주석을 상하이방으로 했다는 것이죠. 실제 당장 중국은 신핑 국가주석이 가장 공들이는 반도체 굴기 자체가 사장되게 생긴 형국입니다. 중국은 미래 패권을 가지고 가는 데 있어 가장 역점을 두고 있는 것이 에이아이, 군 현대화 등인데 미국에서 최근 들어 가장 거센 강도로 동맹들의 중국 공급을 차단시켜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칠포 동맹을 중심으로 고강도 압박을 실행하고 있으며 한국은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상황이 연출됩니다. 지금까지 미중 무역전쟁에 여러가지 면이 있었지만 이처럼 한국에 치명타가 되는 상황은 없을 정도인데요.
게다가 미국의 반도체 보조금까지 반강제로 신청하며 한국의 기술 노하우와 이익까지 공유를 앞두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과 패권 싸움을 하는 동시에 반도체 산업 자체를 미국으로 흡수하려는 의도까지 보이고 있는 것이죠. 이 정도로 동맹을 몰아세울 정도이다 보니 중국 현지에서는 이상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선 미국의 반도체 통제에 가장 협조적인 국가는 바로 일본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한 일이 먼저 일어났습니다. 현재 중국에서는 일본 기업의 중국 상대 반도체 소재 수출이 제한됐다는 미확인설이 돌면서 반도체 소재를 생산하는 중국 기업들의 주가가 급등하며 일본 대체 기업들의 수요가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반도체 생산 핵심 소재인 감광액, 포토레지스트를 공급하는 선전룽다 감광과학기술의 주가는 팔 일 이십 퍼센트에 이어 구 일에도 이십 퍼센트 급등했고 장수나타 광전재료 주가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일본 기업 한 곳이 감광액 공급을 중단했다는 미확인 게시물이 위챗 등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한 이후 이들 종목 주가가 급등했다고 블룸버그는 설명했습니다. 다만 중국 기업들이 단기간에 일본 측 공급을 완전히 대체하기는 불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신에스화공업, 제이에스알, 도쿄호카공업 등은 세계적인 반도체 감광액 생산 업체들이고 이들은 한국의 수출 규제 당시에 포토리지스트 수출을 역시 한국에 금지하기도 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화살이 중국으로 향하자 관련 대체 기업 주가가 폭등하는 등 심상치 않은 상황입니다. 또한 일본의 반도체 장비업체 수출 금지설이 돌면서 반도체 중고 장비 가격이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일부 업체들은 일본, 한국 등을 가리지 않고 최대한 미리 수입해야 한다며 높은 금액을 제시 중인 상황입니다. 또한 여기에 치포 동맹에서 일본 다음으로 미국의 협조적인 네덜란드 역시 중국 장비 수출을 금지를 본격화했는데요. 에이에스엠엘은 일본의 도쿄 일렉트론과 함께 중국의 반도체 제조 장비 주요 수출 기업인데 최근 바이든 정부와의 회담을 통해서 네덜란드 정부가 수출을 통제할 방침을 거의 확정했습니다. 칠 나노미터 이하 초미세 반도체 공정 구현에 필수적인 차세대 극자외선 이유브이 노광 장비를 세계에서 유일하게 생산하는 에이에스엠엘이 중국의 수출을 멈출 예정이어서 중국의 관련 기업들의 동요가 큽니다. 중국은 난리가 났는데요. 외교부 마오닝 대변인은 다급하게 우리는 중국과 네덜란드 기업 간의 정상적인 경제 및 무역 교류를 제한하기 위해 개입을 하는 네덜란드 측에 단호한 반대를 표명한다면서 강한 불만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나 미 상무부는 바이든 재선까지 걸린 상황이고 중국 제재는 초당적 지원까지 받고 있기 때문에 이미 갈수록 글로벌 반도체 장비 업체는 중국을 떠날 준비를 마쳤고 이미 진행 중인 걸로 보입니다. 한국도 그 가운데 기존의 설비를 업그레이드하기가 매우 곤란해져 버려 낭패가 없지는 않은데요.
그런데 이 와중에 가장 웃고 있는 국가는 미국은 물론이고 일본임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당장 일본의 주요 반도체 여덟 개 회사 연합 라피더스는 홋카이도의 첫 번째 공장을 전격 건설하고 현재 아무도 성공하지 못한 이 나노 최첨단 반도체를 양산하며 한국과 대만을 이기겠다는 의지를 발표했습니다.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가 삼 나노를 확보했는데 일본이 이를 따라잡으려고 대거 투자를 감행하기로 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에 대해 매우 진심인데 이미 예산을 오십조 원가량 편성해 대거 보조금을 지원할 예정이고 이번 기회를 발판으로 한국의 몰락과 일본의 부활이라는 반도체 산업의 발판으로 삼을 요량입니다. 미국이 팔십 년대 일본을 때리듯이 현재 한국을 정조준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한국이 몰락하면 일본의 소부장과 각종 노하우를 결합해 단번에 올려치겠다는 얘기입니다. 고이스케 야스요시 라피더스 사장은 충분히 가능하다, 일본의 최고 기업들이 뭉친다 라면서 목표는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될 것이고 그들과는 차별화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국의 각종 반도체 업체들이 손을 떼고 일본에 입점하기를 바라는 상황도 보이는데요. 미국도 그러하지만 일본은 티에스엠씨에 약 사조 원 이상의 보조금을 지급하면서 이미 공장 건설을 시작했고 미국과 경쟁하듯 다양한 업체들을 불러 모으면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국면이 등장한 겁니다. 미 상무부에서도 미국이 최고의 반도체 생산 클러스터가 되길 바란다며 포부를 드러낸 바 있고 바이든 대통령은 한국도 미국에 투자를 결정했다라면서 다국적 기업이 미국에 모인다고 언급했습니다.
Can't simply react to today's shortage. What we need to do is to restore American leadership and
중국은 나가지 말라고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있고 미국, 일본은 와달라고 러브콜을 보내는 모양새죠. 그런데 이런 기대감들과는 전혀 다르게 글로벌 반도체 장비 업체들은 한국에 모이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그 이유도 상당 부분은 오히려 미국과 일본에 있으며 이들 국가들조차 당황스러운 면이 등장했습니다. 우선 앞서 언급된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은 한국에 이천사백억을 투자해 신사옥을 짓고 연구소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세계 일 위이자 미국의 반도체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는 한국의 알앤디 센터 신축을 진행합니다. 미국 회사인데 미국의 보조금이나 미국의 반도체 클러스터는 아랑곳하지 않고 한국으로 온 겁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인데요. 도쿄 일렉트론, 히타치 하이테크 등 일본의 최대 장비 업체들이 한국의 알앤디 센터를 확대합니다. 일본과 미국 반도체에 열을 올리지만 결국에 이들은 한국으로 즉시 방향을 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정작 미국과 일본에 있는데 왜냐하면 이들 업체 매출은 당장 한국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일본과 미국은 그러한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으며 중국은 매출이 많이 나오지만 떠나야 합니다. 또한 한국은 이미 오랜 기간 반도체 클러스터가 조성되어 있고 차세대 반도체 생태계를 위해서 삼성은 이백조 원 이상, 에스케이도 수십조 원을 투입하고 있으니 미국과 일본과 속도전에서 차이가 심하게 나고 있습니다. 경기도 화성은 이미 그러한 반도체 클러스터의 중심으로 다방면의 회사가 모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미국의 경우 이제 라인을 짓고 있기도 하며 삼성과 에스케이가 투자를 축소해버릴 가능성도 농후합니다.
현재 라인이 돌아가지 않는 곳에 반도체 생태계가 조성되려면 최소한 십 년 이상의 기간이 필요합니다. 일본은 또한 지진의 위협은 물론이고 라피더스 반도체 연합도 실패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게 예상됩니다. 일본은 지금까지 다양한 합종 연횡을 통해서 디스플레이를 비롯 첨단 산업의 연합을 조성했으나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그때마다 수조엔을 투입했는데 일본의 국책사업은 거의 성공한 적이 없을 정도로 성적이 저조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 전문가들은 일본에서 이 나노를 양산하기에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판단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결정적으로 반도체에서 십 년은 다른 산업군에 비해서 훨씬 격차가 벌어질 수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그 사이에 한국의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발전하기 때문에 바로 옆에 붙어 있자는 게 이들 글로벌 장비 업체들입니다. 여기에 바이든이 재선을 실패한다면 정치적 맥락에 따라 IRA나 반도체 과학법이 적정선에서 정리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현재 중국은 반도체 글로벌 기업이 모두 철수를 준비하며 한국행을 서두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압박이 거셉니다만 미국도 최소한 수년에서 십 년 이상이 필요해 과거 일본처럼 하기엔 쉽지 않다는 이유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